이런 민주주의의 혜택을 받으면서 공산당 이 마인드로 지금 탁상공론하는 이 새끼들은 바로 국세청에 신고할게요.
돈 내고 보셨나요, 나은이?
저랑? 아니요, 저는 그런 성매매를 하는 님 같은 분이 아니에요. 예?
나은이는 다 사시는 거예요?
내 다음 애플 안마 브이브이아이피 새끼야. 그러니까 준키님은 평생 만 하고 사세요. 예. 디올 향수나 뭐 샤넬이나 이런 뭐 보편적인 향수들이 있겠지만 제가 가장 좋아하는 향수는 식비르라는 향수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뭐라고요?
식비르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제가 방제목 보고 들어왔는데 지금 방제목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맞나요?
네, 맞아요.
예, 민주주의는 가장 좋은 체제라고 저는 일단은 생각을 합니다. 어떤 분야에서든지 내가 돈 벌고 싶으면 벌고 아니면 말고, 너무나도 간단하지 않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민주주의를 따르지 않는 국가는 나중에 패망의 지름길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갔습니다. 북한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민주주의의 혜택을 받으면서 공산당 이 마인드로 지금 탁상공론하는 이 새끼들은 바로 국세청에 신고할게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공산주의도 되게 이념적으로는 되게 좋아요. 물론 지금 그렇게 안 되고 있으니까 문제가 아닐까요? 지금 민주주의도 그렇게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민주주의가 어떻게 안 되고 가고 있는데요?
솔직히 투표를 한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투표를 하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인지는 님이 그 네이버에다가 작년 십구 대 대통령을 쳐보시면 되지 않을까요?
이게 민주주의가 사람이 참여해야지 이게 굴러가는 건데 참여를 안 하고 있잖아요.
투표를 안 할 권리도 있어요.
네, 안 할 권리도 있죠.
아시겠어요?
네.
근데 그걸 행사하지 안 하는 사람들한테 뭐 어떻게 하자는 건가요?
그 우리나라 투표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 정도면 많이 하는 거 아닌가요?
잠깐만요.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거는 팩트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네.
네, 팩트가 아니라서.
아, 왜 팩트가 아니죠?
근거 자료 갖고 오세요.
투표율을 보면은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솔직히 어떻게 보면은 서민에게는 공산주의가 이념 자체는 좋을 수 있어요.
왜죠?
이념
공평하게 나누고 생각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면은 누가 검사가 되고 판사가 되고 누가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의치법행 날개를 달려고 합니까?
그래요. 에 대한 발전은 없죠.
똑같이 받아가는 거라면은 그거는 이 마인드입니다.
네.
우리 여성분은 공부를 하기 싫으시겠죠? 예? 우리 여성분은 스펙을 쌓기가 싫겠죠? 근데 그거를 가지고 모두가 공평하게 빵 하나를 가, 나눠 갖는다?
인,
이게 말이 됩니까?
근데 지금 시대에 솔직히 기천에 욕난다? 이런 말이 지금 드물잖아요.
드문 게 아니죠. 곳곳에서 나옵니다. 사교육을 받지 않고 사법고시 패스한 사례도 있고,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저 같은 뭐 유튜버라든지 이런 쪽으로도 갈 수가 있는 건데, 지금 여성분은 하고 싶은 게 뭔데요?
네. 네. 근데 과연 그게 몇 퍼가 될까요?
예?
그게 몇 퍼가 되, 되냐고요?
몇 표라뇨? 좀 말을 몇 프로냐고요?
몇 퍼가 몇 퍼요, 몇 퍼. 아직도 안 좋아요.
저는 이런 여성분들 보면은 정말 답답해요. 여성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이것조차도 밝히기 두려워하시는 분이 뭘 그렇게 스물여섯이고요.
저 스물여섯이요? 제가 밝히기 두려워한다는 말은 어디서 들어오신 말인가요?
님이 얘기 안 하시길래요. 일단 죄송합니다.
아, 예, 스물여섯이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예, 네.
이제 스물여섯에 이제 님이 가지고 있는 스펙이 어떻게 됩니까?
저 스펙 없어요.
스펙이 전혀 무스펙이죠. 님이 스물여섯 동안 스펙을 기르지 않았다고 해서 님한테 무책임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왜 해보지도 않고 왜 그런 분야에 대해서 전혀 모르면서 말을 함부로 하냐는 얘기죠.
아니요.
그러니까 님이 지금 얘기하시는 게 서민들한테 좀 더 좋은 좋은 그 제도인 것 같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제가 반박을 했잖아요. 그럼 왜 사람들이 스펙을 따고 이렇게 노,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은 제도에 대해서 얘기를 해버리면 그 사람들이 노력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어차피 내가 열심히 벌어둔 돈도 다 똑같이 나눠줄 텐데 월북을 하시는 게 낫지 않겠어요? 저는 화가 나요. 이런 분들 보면 솔직하게 말해서 궤변을 내뱉고 있는 거거든요. 방구, 방구석에서 할 짓거리가 없으니까. 그런 무료한 시간 속에서, 그런 무료하고 무가치한 속에서 서서히
근데 그런 말은 되게 무례한 말인 거 아시죠?
말을 되게 공격적으로 하시는 것 같긴 해요.
죽어가는 거야. 이 개 싸가지 없는. 아, 바로 내려버렸네.
예.
공격적인.
한 구십 년대까지는 좋은 제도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근데 하지만 그 빈부격차가 되게 심하니까. 예.
오이시디 국가에서 우리나라가 지금 비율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지디피 비율은 아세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모르시면 모르시면은 그 돼지 같은 주둥아를 좀 닥쳐주세요.
근데 인천 나을
님 말 되게 똑같이 하세요.
예, 님이 더
별로
말 좀 닥치고
말 똑같이 해서 저도 똑같이 한 거고요.
자, 자.
제가 뭐 했나요?
새끼야.
씨발리마.
같은 새끼. 에휴, 멍청한 새끼. 이런 돌대가리 같은.
새끼가 씨발.
에휴.
근데 인천 나을 그게 아니라요.
방장님
<laughs>
나얼님은 말씀하시는 것만 들어봐도 그냥 알량한 지식 가지고 뭔가 자기가 똑똑한 줄 착각, 스스로도 착각하고 있는 사람인 게 딱 눈에 보여요. 나얼님,
방장님도 방구석에 턱상공론하는 개백수 새끼잖아요.
네, 대답할 자신 없으니까 바로 인신공격 들어가죠. 네, 질문 받으시겠어요?
내가 님을 몇 년을 봤는데 항상 이러고 계시잖아요.
질문 받으시겠어요?
귀신 새끼야.
님은 아마 절대로 대답 못할 거예요.
방구석 헛똑똑이 새끼가 아무리 지적해봤자 <laughs> 바로 또 내리죠.
유식한 척 하셨으니까 자신 있게 질문 받으세요.
평생 그러고 살아 병.
네.
나갈게 이 방은. 저 새끼 내가 아는 새끼인데 저 새끼 답정남이야. 완전 그냥 지 얘기한 대로 따라줘야 돼. 나는 yes no밖에 못하는 상황을 만들어. 바로 나갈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뭐야?
뭐야?
찐이야?
자, 일단은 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저는 가장 한심한 남정네들이 여자 꼬실 능력도 안 되는 비응신들이 어떻게든지 토크온에서 여자 보면은 환장해가지고 그냥 빨딱 세워가지고 크리스마스 날 어떤 그런 달콤함을 꿈꾸는, 예?
어, 인천 나.
그래놓고 나중에는 여자들한테 그냥, 예?
네네.
뒷방 맞고 그렇게 해가지고 쓸쓸하게 자기들끼리 그냥 한신포차에서 그냥 소주나 소주나 기울, 기웃거리는 그런 모습이 상상이 가요.
아, 왜 이렇게 더듬거리세요, 나얼님?
아니 나얼님, 나얼님도
어.
예, 예.
옛날에 크리스마스에서 토크온 구했, 구했잖아요. 크리스마스.
죄송한데 저는 크리스마스
코트 없나?
형님 탱탱님 방송 보십시오.
날 크리스마스 날 함께할 여성분을 제 팬을 구했어요. 아, 저는 그래서 크리스마스 야무지게 보냈고요. 뜨밤 야무지게 보냈어요.
아, 지금
저는 그 여성분을 상당히 기분 좋게 뜨겁게 달아올랐죠.
인천 라임의 그 따뜻한 지방으로 이렇게 여성분을 감싸주셨는지 혹시.
그러니까 다 따뜻한 지방보다는 저희 집에 올 때는 이족 보행을 했으나 저희 집에서 나갈 때 사족 보행하고 갔다고요. 아시겠습니까?
돈 내고 보셨나요, 나얼님?
저랑? 아니요, 저는 그런 성매매를 하는 님 같은 분이 아니에요.
아, 근데 나얼님이 다 사시는 거예요?
예? 네, 다음 애플 한마 브이브이아이피 새끼야. 그러니까 준키님은 평생 춤만 하고 사세요. 예. 일단 이 방에서 저 동물원 구경중님이랑 같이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보낼 여성분 어떤 분이죠?
아, 이응, 이응님.
이응님.
말씀하세요.
네. 전현도 미친 또라이년이네. 병신 같은 년. 아니 뭘 믿고 여기서 어? 크리스마스 날 같이 영화 보겠다 그러는 거지? 죄송한데 여성분, 제가 봤을 때 이 방에 있는 남자들 칠십 퍼센트가 성병 보균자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보건소부터 갔다 와야 돼서 보건소 가가지고 정확하게 성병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확인을 하세요.
아니, 근데 영화만 보는 건데 왜 그 성병 그
크리스마스가 뭐 하는 날입니까? 상징성이 있잖아요. 크리스마스 날 남녀와 남자와 여자가 같이, 그러면 님은 진짜 영화만 보려고 저 여성분이랑 저 여성분이랑 영화 보려고 하는 겁니까?
네, 저는 네 진짜로 영화만 보고.
아, 그럴 수도 있죠.
지랄하고 자빠졌고요. 죄송한데 님은 지금 머릿속 지금 속에 시커먼 속내가 보여요. 어떻게든지 모텔 잡아가지고 새끼가. 근데 여성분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방장님이랑 저러고 있는 거 보니까 상당히 한심한. 예.
그래도 네 만나면 뭐 만나는 거면은 한심하진 않지 않아요?
아니 근데 실례지만 방장님
끼리끼리 만나는 거죠 뭐.
예, 만나는 건 이제 자유인데 저는 제발 토크온 내에서 이렇게 성범 성범죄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 말이죠.
영화 보는
수고하세요. 음. <laughs> 자유로. 이 방이 그래도 아까 제일, 제일 재밌었어. 안녕하세요.
예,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너무 청소년을 무시하는 거는
<laughs> 바로 내리노.
말씀이 뭔지 알아요. 왜냐면은 굳이 굳이 십팔 세한테까지 그러니까 민주주의라고 해서 그렇게 그러면 갓난애기 표도 받지 그래요?
네. 한 만 십팔 세 정도로, 만 십칠 세나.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 순서가 중요한 거 그게 먼저가 아니라고요. 차라리 교육을 제대로 하고 정치적
제가 보고 싶다니 죄송한데 잠깐만 말 끊을게요.
아, 네.
네, 저 그 노래하는 코트라는 사람 와가지고.
아.
코트님 제가 질, 제가 질문할 테니까 삼 초 안에 대답하세요. 님이 민주주의랑 어떤 정치에 대해서 떠들면서 다른 사람을 인신 공격하셨는데 제가 그런 태도를 상당히 안 좋아해요. 그래서 무식한 사람이 똑똑한 척 이렇게 역겹게 구는 것도 싫어하고 그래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왜 이렇게 혓바닥이라 병신 새끼야.
네.
어?
대답은 근데 대답은 못하겠죠.
이런 도라이 같은 새끼가.
오자마자 저...
어, 바로 나가고요. 예. 아씨 존나 꼴보기 싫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디셔 샀다가.
아, 저는 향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네네네.
최근에는 이제 디올 향수에 좀 빠졌습니다. 디올 향수 중에서도 이제 어 앙드레 가뇽이라는 <laughs> 향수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네?
<laughs> 네, 이렇게 웃음이 나오는 향수입니다.
네, 혼자 웃으세요.
예.
네. 그 여자친구한테 받거나 그런 거 아니죠?
음, 저는 굉장히 이렇게 평소 취미가 이렇게 현대백화점이나 이런 데 가서 향수를 시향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예.
아, 네네.
디올 향수나 뭐 샤넬이나 이런 뭐 보편적인 향수들이 있겠지만 제가 가장 좋아하는 향수는 식비르라는 향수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뭐라고요?
식비르요.
그 어디 브랜드죠?
뭐라고요?
식비르요.
아, 식비르요?
예, 식비르.
저는, 저는 알라후 악바르라는, 네,
아, 병이세요? 알라후 악바라는, 알라는 위대하다는 건데 지금 최근에 아이에스 이거 지금 저 조심해 주세요.
네네.
아시겠어요? 새끼야?
네, 진짜요?
<laughs> 수고하시고요. 예, 바로 강퇴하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향수는 예, 식비르라는 향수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뭐, 네, 뭐라고요?
식비르요.
그 어디 브랜드죠?
뭐라고요?
식비르요.
아, 식비르요?
예, 식비르.
저는, 저는